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인쉬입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고리를 이용해서 오목을 총 세 줄 먼저 만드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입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이루어진 보드판을 플레이어 가운데 놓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플레이어는 까만색 고리 다섯 개, 다른 플레이어는 하얀색 고리 다섯 개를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커. 마커는 하얀색, 까만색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한쪽에 잘 놓아주시고 그것을 공급처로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은 흰색 플레이어 먼저 하게 되는데 크게 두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고리를 놓는 단계입니다. 하얀색 플레이어부터 고리를 배치합니다. 이렇게 어, 삼각형이 만나는 점에다가 배치할 수 있고요. 자, 한 명씩 번갈아서 배치를 해주면 되고요. 테두리 쪽에 있는 교차점에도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놓을 수 있고요. 자, 자, 고리가 배치가 다 된 후에 마커를 올려놓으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할지 생각하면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부터 약간의 전략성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번갈아서 고리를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고리를 다 놓았다면, 자, 플레이어는 마커를 하나 꺼내서 자신이 놓고 싶은 곳에 고리 안에다가 놓고 고리를 이동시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하얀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놓고 고리를 이동시키는데요. 직선 방향으로 이쪽, 이쪽 또는 위아래 직선 방향으로 몇 칸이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단 다른 고리, 자신의 고리나 상대방 고리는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커만 남고 고리는 빠져나가게 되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까만색 플레이어도 자신의 고리 안에다가 까만색 마커 놓고 이동을 시킵니다. 자, 이동을 시키는데 다른 고리 넘어갈 수 없다고 그랬죠. 자, 이와 같이 쭉 이동을 해서 자, 마커 마지막에 넘어간 마커 다음에 놓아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넘어간 마커는 뒤집어집니다. 자신의 것이든 상대방 것이든 뒤집어지게 됩니다. 처음에 놓았던 마커는 뒤집어지지 않고 넘어간, 어, 지나간 마커는 이렇게 뒤집어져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자, 까만색 플레이어의 턴이라고 본다면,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마커는 몇 개든 동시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넘어갔다. 그러면은 이렇게 뒤집어서 까만색으로 자, 바꾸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바뀌었는데 다섯 개가 되었죠. 다섯 개 이상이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제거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거 인접해 있는 마커 다섯 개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한 줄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신의 링 하나를 제거합니다. 자, 원하는 것 하나를 이렇게 해서 자기 앞쪽에다가 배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섯 개 한 줄 오목을 만들면 자신의 링을 하나씩 빼서 그 다음에는 오목을 만들기에 약간 어려워집니다. 자, 흰색 플레이어의 턴에, 자, 흰색 플레이어가 이렇게 가운데 배치하고 이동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해서, 자, 하얀색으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봤더니 다섯 개짜리 두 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이런 경우에는, 어, 다섯 개짜리가 교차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을 뺄지 선택을 해서 고리 하나만 제거합니다. 자, 먼저, 자, 이쪽 걸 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고리 하나. 자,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되고요. 만약에 다섯 개를 제거했는데도 또 다섯 개가 남았다. 그러는 경우에는 고리를 하나 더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까지 이렇게 제거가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자신의 턴에 상대방의 그 마커를 뒤집어지게 해서 다섯 개를 만들어줬다. 그런 경우에도 상대방의 고리 하나를 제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자, 이와 같이 해서 고리 세 개를 먼저 빼내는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동시에 고리가 빠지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먼저 제거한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최근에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링고라고 하는 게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고리와 마커를 사용해서 하는 게임이었는데, 어, 인쉬라고 하는 게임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중에 인쉬라는 게임 굉장히, 어, 룰도 깔끔하고 재미가 있어서 많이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번 갖고 계신 분들 꺼내서 재미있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오목 세 줄 만드는 게임 인쉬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